YBI 코로나19 극복 재도약 프로그램은 크게 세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Inspired 포럼, 두 번째는 Impact Reboot Campus, 마지막으로는 네트워킹과 멘토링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함성소리 캠퍼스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지원을 받았었고, 그래서 다른 대표님들 혹은 또 그 프로젝트 하면서 봤었던 멘토님들 통해서 더 많은 사회 문제, 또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더불어서 사회 문제 해결하는 부분까지도 저희가 조금 신경 쓰면서 다양한 일자리들을, 취약계층에 대한 다양한 일자리들을 만들고,
여성 특화 사업 안에서는 상대적으로 기회가 적은 여성 창업가 분들을 모집을 했고, 그분들을 위한 역량 강화와 네트워킹을 중심으로 진행이 된 프로그램입니다. 또 운영하고 계신 사업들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들을 지원을 하는 멘토링도 진행이 되었는데요.
지금 이게 글로벌적으로도 더 협력과 콜라보레이션이 정말 중요한 시대라고 생각하고.